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와이의 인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세계에는 많은 나라가 있고 그 나라들은 모두 다른 인사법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어른을 만났을 때 공손히 두 손을 모으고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지요. 하와이의 경우는 만날 때 헤어질 때 모두 알로하라고 인사를 해요. 인사를 할 때 하와이만의 특별한 사인이 있는데요. shaka 사인이라고 해요. shaka 사인은 엄지와 약지를 제외한 손가락을 모두 접어 흔들며 인사를 하는 것입니다. shaka 사인에 대한 전설이 있는데요. 어떤 청년이 설탕 공장에서 일을 하다 손가락 3개를 잃게 되는 사고를 당하게 되었어요. 그 후에 청년이 열차의 보안 요원으로 일을 하게 되면서 손을 흔들었는데 그 모습이 전해지게 되면서 지금의 shaka 사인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요즘은 하와이에서 서핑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서퍼들 사이에 인사말로도 쓰이게 되었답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하와이에 가게 되신다면 shaka 사인과 함께 알로하라고 인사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